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굿 HJ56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two 테란의 one 프로토스.
Not enough minerals.
이번에는 조금 유리했지만 배틀 크루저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배틀 크루저, 배틀 크루저 애플레이션. 키보드는 근데 기계식 한번 사면 뭐 잘 고장은 안 나니까 뭐 조금 비싸더라도 뭐 키보드 뭐 평생 쓴다 생각하고 막 그냥 하는 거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은 입구를 조금 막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막고 two 탱크 drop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저는 스타 정품 CD키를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예전에 어렸을 때 그 스타를 하도 지우고 깔고를 많이 해가지고 컴퓨터 고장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저 CD키를 외우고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쓰는 거는 립 버전이고 CD키는 이제 제가 돈 주고 샀던, 예, 그거죠. 16년 전에 외삼촌이 사줬던 CD에 있던 CD키입니다. 예. 그게 안 되면 그 뭐 CD키가 없으시면 그 CD키 변경 사이트에서 변경하세요. 저도 처음에 구매했죠. 왜냐면 CD키 저 changer 가지고 하면 CD키를 또 사람들이 자주 쓰다 보니까 막히거든요. 한 번씩. 누가 쓰고 있으면은 또 접속이 안 되고 그러니까 제 걸 그냥 입력해 버렸죠. 예. CD키 이런 거는 근데 잘 까먹질 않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안 까먹더라고요.
Reporting for duty. Affirmative. Roger that. Orders received. Orders, Captain. Yes, sir. Right away, sir. Affirmative. Orders received. Roger that. I read you. SCV good to go, sir. Reporting for duty. Yes, sir. Reporting for duty. I can't build there.
아! 야, 오늘따라 그 저 뭡니까? 되게 저글링을 많이 쓴다, 사람들이. 돼지려고. 일단 상대 투저그고요.
일단 기계식이 그 소리뿐만 아니라 좀 부드럽습니다. Hi! 자식. 딱 걸렸네. 아, 원래 이 factory를 여기 지어야 되는데 이 overlord 요 한시 적으라 가지고 못했네요 제가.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verlord 튀어나오면 볼 것 같아가지고.
Not enough minerals.
문 열어라. Minimap에 ping 찍는 거는 Alt 누른 다음에 좌클릭 하시면 되고요. 자, 이러면서 이 탱크 모으면서 저는 그냥 좀 잔인하게 vessel 이후에 뭐 battlecruiser가 아무래도 좋겠네요. 저는 2스타에서 vessel을 두 마리만 뽑아가지고 일꾼 견제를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Wow. 자, 그러면서 그 안쪽에 저 뭐야 turret, 안쪽에 turret, 그리고 저 외곽 쪽에 turret 이렇게.
Add-on complete.
아무래도 약간 이렇게 좀 째는 플레이를 할 때는 약간 외곽 쪽이 좀 위험하기도 하고 가끔 입구도 조금 위험하기도 해요. 근데 지금은 종족 우리가 좋고 상대가 two 저그니까 약간 여유롭게 하는 거예요. 근데 히드라 타이밍이 조금 빡셀 수는 있어요. 예. 우리 편이 또 저한테 뭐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Help를 안 가니까. Help 갈 게 없죠. 예. 견제를 하다 보니까. 자, 탱크는 one fac에서 한 8마리 정도 입구에 배치해 놓으면은 웬만하면은 히드라로 뚫을 생각을 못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막혀있기 때문에. 드라 공격에 근데 조금 취약하죠. 그래서 turret으로 조금 오! 까버렸네요. 자, 이래도 뭐 battlecruiser 그냥 바로 해도 상관없죠. 근데 그러면 또 욕먹으니까 일단 vessel을 좀 하면서 천천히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Research complete.
Research complete. 그러면서 스캔 달아야 되니까 학원 지어줘야 되겠죠?
Not enough minerals.
학원 지어주고요. 셔틀 지어주고. 자, 좀 험하게 갔네요. 원래 two 저그가 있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탱크를 빨리 타면 안 됩니다. 무조건 cannon을 5 cannon 정도 pylon 옆에다가 확 지어가지고 1차적인 방어를 좀 해야 돼요. 내한테 온다 생각하고. 예. 왜냐면 help가 없기 때문에 토스는 항상 방어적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그가 많이 끼어있을수록 방어적으로 가야 돼요.
Insufficient Vespene gas.
맞고 중후반에 역전할 생각을 해야지 초반부터 저래 남들 째듯이 째버리면 안 됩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그러면은 그냥 험하게 가게 돼 있습니다.
Destination, move it. Orders, sir.
자, 그렇게 하면서 자, 일꾼 계속 뽑아주고요. command는 4개까지 늘려주고, 일꾼을 command는 뭐 초반부터 많아도 괜찮아요. 일꾼이 빨리 충원이 되니까 자원이 그만큼 빨리 모이게 되죠. 빨리 모이면 물량도 조금 빠른 시간에 모을 수가 있고 괜찮다 말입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vessel을 갖다가 vessel이 은근히 견제를 사람들이 많이 당하죠. 저도 그런데 셔틀은 왠지 견제가 올 것 같은데 vessel은 견제가 잘 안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상하게 저 vessel이 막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Identify target. Orders, sir. Yes, sir.
Add-on complete. Base is under attack. Complete.
Yes, sir. Orders, Identify target.
양반이 미쳤나?
Orders, sir. Delighted to serve.
사형.
Base is under attack.
Proceeding. Move it. Transmit orders.
사형.
Receiving headquarters. Greetings, Command. Affirmative, sir. Ready to roll.
피카츄.
Commencing.
Not enough energy.
We have you on visual. Greetings, Command.
너무 감동하지 마라. 아직 나의 감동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는 아직 나오지 않았으니까. 아직까지 감동할 거 없다.
Base is under attack.
We have you on visual. Orders, sir.
괜찮다이. 나는 괜찮다이.
Not enough energy.
아래 피카츄.
Base is under
Wow. Wow, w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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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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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맨. 기부, 기부. <laughs> 뭐야, 얘? 자, 최악입니다. 최악이네요. 최악이었습니다. 예. 진짜 최악이네요. 뭐 하나요, 쟤? 정신 못 차리죠. 아니, 뭐야, 얘, 여기서 아까부터. 끝나고 싶나? 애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네. 뭘 해야 될지 몰라.
complete.
We have you on visual.
Add-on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저 개 잘 핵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허이 참거.
Add-on complete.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It's fishing, it's fingers. 자, 요거는 뭐 제가 볼 때 배틀은 조금 귀찮고요. 배틀만 해도 끝나겠네. 자, 또 한번 가봅시다. 모여라. 깨깨깨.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오! 더러워 요매였노? 자식 봐라. 버러우를 하다니.
Add-on complete.
안녕하세요. <laughs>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그냥 구경 갔는데 버러하고 있어.
Yes, sir. Orders, Captain. Greetings, Command. We have you on visual. Excellent. Greetings, Command. Transmit orders.
안녕하세요.
Explorer reporting. Receiving headquarters. Transmit orders.
하면서 가는 척 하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Excellent. Receiving headquarters.
끝까지 저 들질 않네. 끝까지 들질 않아. 곤조가 있어 얘가. 들은 걸 확인하고 다시 한 번 더. 안녕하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들은 걸 확인하고 한 번 더 가서 넣으라 넣으라 밑으로 넣으라 밑으로 넣으세요.
Add-on complete.
Affirmative, sir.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Commencing. Transmit orders. We have you on visual. Commencing. Greetings, Command.
Not enough energy.
Transmit orders.
Base is under attack.
아, 뭐요 또. 아, 뭐요 이거.
Identify target. Destination. Orders, sir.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We have you on visual.
아, 까분다 이거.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All crews reporting.
배틀크루저다.
Engage.
갑자기 저 괜찮은 게 생각났네요, 여러분들.
Make it happen.
We have you on visual.
Battle cruiser operational.
Greetings, Command. Excellent.
Good day, Commander.
배틀 지옥의 용매였노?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et a course. Hailing frequencies open. Make it happen. All crews reporting. Make it happen. All crews reporting. Receiving transmission.
Receiving headquarters.
Good day, Commander.
Insufficient Vespene gas.
Receiving transmission.
Receiving headquarters. Greetings, Command.
Good day.
도로를 풀지 못하고 있네.
Let's roll. Transmit orders. Receiving headquarters.
Receiving transmission.
We have you on visual. Receiving headquarters. Transmit orders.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ffirmative, sir.
Receiving
에이!
Greetings. Receiving headquarters.
Good day, Commander. Set a course. Engage.
Base is under attack.
오!
Transmit orders. Receiving headquarters.
이런 쉣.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have you on visual.
아, 졌다. 아, 졌어. 아, 져버렸네.
Additional supply forces are under attack.
All crews reporting. Good day, Commander. Hailing frequencies open.
아, 졌다. 아, 져버렸어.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od day, Commander.
조지훈이 누구야?
Set a course.
친구야?
Engage. Take it slow. Set a course. All crews reporting. Good day, Commander.
Affirmative, sir.
Good day, Commander.
빨리 안 나가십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와, 뮤탈 잘 모았다. 한시 아까 그 되게 없지 않았나, 멋이? 뮤탈 잘 모았네. 아, 눈치 가스 그냥 막는 거였는데.